2020년 3월 12일 화요일 아침입니다. 너무나도 편안한 아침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머리에서 발끝까지 하나하나 이완시키고 잠자기 전에 시각화를 하고 잤더니 아침에 마치 겨울 날씨에 얼었던 얼음이 녹듯이 아이스크림이 녹듯이 온몸은 물이 되어서 아무런 느낌이 없는 아침입니다. 오로지 살아있는 동안 저의 생각을 바라보고 생각의 발언을 어디에 두는지 그러한 삶을 살고 싶다라는 간절한 마음만 들어왔습니다. 오늘 나는 나의 영혼이 수십억 년을 살아온 것을 그대로 느끼고 바라다 볼 수 있었습니다. 내가 살아가면서 해야 될 일은 꽃을 꽃이라고 보듯이 내 주위에 일어나는 꽃보다도 더 소중한 사람들이 어떠한 생각을 하든 어떠한 단계에 있든 그들은 매일매일 더 나은 삶을 위해서 노력한다는 예쁜 점들만 보고 있는 그대로 사랑하려고 하는 마음을 가지게 된 것입니다. 다른 사람이 나를 향해 어떤 생각을 하든지 그것에 대해서는 마음을 놓은 지 오래됐습니다. 근데 다른 사람들이 있는 그대로 존재 자체로 아름답다라는 것을 알게 되는 것은 지금처럼 이렇게 강렬하게 느끼는 것은 처음입니다. 있는 그대로를 바라다 볼 수 있는 것. 하루하루도 매일매일 주어지고 그 하루하루 속에서 얼마나 절실하게 그들은 바뀌기를 원하는지 있는 그대로 생각 자체를 존중할 것입니다. 아침에 눈을 뜨고 머리에서 발끝까지 명상을 하고 나의 스승들이 저에게 좋은 영상 자료들을 보내주시고 시각화할 수 있는 많은 예쁜 자료들을 보내주시고 아침 새벽녘에 저를 생각해 주었다는 것에 대해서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나는 그들을 사랑합니다.
나는 내 자신을 사랑합니다. 내 자신이 아름다움을 향해서 얼마나 절제하려고 하는지 그 마음을 사랑합니다. 생각의 아름다움을 찾아 108배 절을 할 때 귀점 명상의 그 언어들을 사랑합니다. 하나하나 기도를 할 때 저는 그 언어들을 간절하게 따라합니다. 그러면 어느새 시간이 흘러 아쉬운 108배가 끝이 납니다. 어제는 신랑으로부터 코로나 소식에 희망적인 말씀을 들었습니다. 그래서 기뻐서 갑자기 일어나서 33배를 더하였습니다. 우리 모두는 하나의 에너지입니다. 그 에너지들이 긍정으로 나아가는 것을 저는 느낍니다. 더 많이 긍정하고 더 많이 사랑하고 더 많은 것들을 힐링시킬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되겠습니다. 도움의 손길이 필요한 곳은 언제든지 달려가겠습니다. 따스하고 예쁘고 아름다운 마음을 가진 영혼들이 있는 곳이면 더 많은 기쁨을 주고 제가 가진 삶을 쳐다보고 바라만 보는 것으로도 그들에게 힘이 된다면 저는 0.1초의 시간도 낭비하지 않고 나의 시간을 가질 것입니다. 누군가에게 힘이 되어주는 삶이라면 저는 그렇게 살고 있는 것 맞습니다. 이제 지금부터는 필사를 하고 그리고 저 나름대로의 명상 시간으로 들어가겠습니다. 매일매일 저는 저의 환경을 바꿔주고 물도 마시고 내 영혼이 기뻐하는 것이라면 무엇이든지 뚝딱뚝딱 해냅니다. 이렇게 한 바퀴를 돌면 제가 어젯밤에 모든 것을 놓아버린, 머리에서 발끝까지 놓아버린 이곳이 되고 아침에는 시각화 자료들을 하나하나 오리면서 나의 미래를 앞으로 당기는 즐거운 작업이 시작이 됩니다. 저의 삶은 크게 다르지 않을 것입니다. 언제 어디서나 소풍을 가고 신랑과 나무 위에서 장난치고 차 안에서도 장난치고 오토바이 타고 같은 해먹에서 노을을 보고 저녁 노을을 맞으러 가고 같이 자연인을 보고 저의 마음은 항상 하늘을 붕붕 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의 의상은 초록과 하얀색을 넘어가지 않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늘 아침이면 블랭킷을 두르고 가장 자연적인 모습으로 남아있을 것입니다. 집에는 언제나 꽃이 넘치고 예쁜 색상이 넘칠 것입니다. 지나가는 사람들이 쳐다만 봐도 힐링이 되는 그런 삶을 살 것입니다. 그리고 제가 착한 말 누구를 위해서 하는 언어를 누를 때마다 모든 언어들은 우주에 전해집니다. 저는 저를 사랑합니다. 저는 저를 존경합니다. 이 모든 시간을 준 우주에게 감사합니다. 저의 삶은 surrender입니다. 나의 삶은 surrender입니다. 우주는 이미 내 마음을 다 알고 있어. 우주가 나에게 주는 것을 나는 받을 거야. 저는 우주가 나의 마음에 들어와서 지니가 더 원하는 것을 저는 사용하도록 허락합니다. 그리고 내가 원하는 것은 풍요롭게 모든 것이 다 옆에 와서 기다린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저는 저의 인생을 사랑합니다. 내가 원하는 모든 것들은, 내가 한눈에 바라다 본 모든 것들은 다 저에게로 다가옵니다. 지금까지도 그랬고 앞으로도 그럴 것입니다. 0.1도 의심하지 않고 자기 자신을 믿어보세요. 자기의 생각을 믿어보세요. 우리 모두는 시크릿의 도구입니다. 우리 모두는 시크릿의 실천자입니다. 사랑합니다.